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서 30장 14절 말씀입니다. 저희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앞니는 장검 같고 어금니는 군도 같아서 가난한 자를 땅에서 삼키며 궁핍한 자를 사람 중에서 삼키는 무리가 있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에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를 보살피시고 보호하셨다가 오늘도 이렇게 주의 말씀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심령을 늘 새롭게 하시고 더욱더 바라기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더욱더 분명한 기준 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끊어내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사람의 앞니를 장검 그리고 어금니를 군도와 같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검이나 군도, 이 장검은 큰 칼을 의미하고요. 이 군도는 이 군인들이 차는 칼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둘 다 사실은 이 살상용 무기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포악한 자의 신체를 이 창이나 칼, 화살처럼 살인 무기로 표현하는 것은 이 성경 곳곳에서 등장하는 표현 방식입니다. 그런데 사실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삼킬 수 있는 자는 약자가 아니라 사실은 권력과 부를 지닌 힘 있는 자들입니다. 따라서 이처럼 날카로운 이빨로 힘없는 양들을 찢어 삼키는 그들은 목자가 아니라 도살자들이며 인간이 아니라 짐승이라 불러 마땅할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에는 이러한 자들에 대한 책망으로 가득 차 있으며 오늘날 이 땅의 세계사를 통해서도 이러한 자들의 모습은 수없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북한에 있는 그런 이 김정은이라는 독재자를 보면 바로 이러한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인간의 악한 성품이 변하지 않고 이러한 권력 구조가 계속되는 한 앞으로도 이러한 일들은 끊임없이 반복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절의 말씀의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절 말씀을 다시 보면 이 잠언을 지은 아굴은 아무런 설명 없이 이러한 포악한 자들의 모습을 생생하게 제시함으로써 오히려 이들을 고발하고 책망하고 있는 말씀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히 단합된 힘으로 무장봉기하여서 불의한 구조를 타파하자고 선동하는 그러한 가르침은 아닐 것입니다. 이는 아마도 먼저 권력을 쥔 자들이 이를 읽고 이 잠언의 말씀을 읽고 스스로 반성하며 이 돌아서기를 기대하고 한 말일 것입니다. 하지만 자고 이래 권력을 쥔 포악한 자들이 스스로 반성하며 돌아선 예는 거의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에 남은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해 아래에서 포악한 자들의 압제와 학대가 계속될 것이나 그때조차 그들보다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이죠. 이 전도서 5장 8절 말씀을 보면 너는 어느 지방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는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도 있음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다만 그들을 감찰하실 뿐 아니라, 그러니까 살펴보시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악한 권세자들이 양을 잡듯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고기를 삶아 삼킬 때 그들보다 더 흉악한 이방 족속과 칼을 보내어 이들을 삼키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장차 마지막 때에도 동일한 모습으로 흉폭하게 압제하는 자들에 대하여 하나님이 심판을 내리실 것을 예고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일 여러분이 권세 있는 자리에 있다면 자신의 이익을 위해 그 권세를 휘두르지 말고 오히려 섬기고 돌보는 데 사용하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반대로 가난하고 약한 위치에서 흉폭한 자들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끝까지 소망을 잃지 말고 온유한 모습으로 대하도록 힘쓰십시오.
로마서 12장 20절 말씀을 보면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권세 있는 자리에 있을 수도 있고 혹여는 그러한 권세 있는 자들에 의하여서 압제를 당하거나 어려움을 겪을 그러한 위치가 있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때에 우리는 어디를 바라봐야 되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분명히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때 내가 권세 있는 자라 할지라도 나를 위해 사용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통하여 누군가를 핍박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따라 그 권세를 잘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혹여 다른 권세 있는 자로부터 우리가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끝까지 견뎌내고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평강의 왕이 오셔서 악한 짐승들을 몰아내실 때 온유한 자가 땅을 얻으리라는 약속대로 새 하늘과 새 땅의 주인이 되어 영원한 복락을 누리는 자가 될 것임을 믿고 살아가십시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잘 깨달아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또한 그 말씀을 붙들고 영원한 소망 가운데 살아가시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